어디까지 나왔니? 정말 또 어디 가는 거야? 와, 또 오늘 따라가 보자. 아, 쏜살 같다. 너무 많이 잘 돌아다니는구나. 잘 돌아다니네. 태경이. 깡충깡충 잘 돌아다니네. 이것도 어디 가는 거야? 에이, 에이, 나 옆으로 오네. 이 아저씨 좀 보던 아저씨야. 에에에. <laughs> 놀자고? <laughs> 뭐지 진짜. 아, 진짜네. 계속 옆에서 뱅글뱅글 도네. 아, 뭐지 이 녀석. 야, 너 진짜 나랑 좀 같이 놀자는 거지? 이렇게 친하게 지려면 그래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, 태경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주 재롱을 부리네. <laughs> 웬일이야 이 녀석아. 웬 재롱. 맛있는 거 줘야 돼? 에이. 진짜네. <laughs> 나 옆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네. <laughs> 에? 이제 가는 거야? 그만 놀고 가는 거야? 또 와? <laughs> 또 왔어? 뭐지 진짜. 나 되게 웃긴다. 야, 갈색둥이 너 진짜 웃긴다. <laughs> 너 진짜 웃긴다. <laughs> 나 이런 거야. 얘 왜 그래? 뱅글뱅글뱅글. 너 좀 만져보자. 애기게. 이리 와. 그래 그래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리 와, 이리 와. 우리 갈둥이 이리 와. <laughs> 저 녀석 신은 나긴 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놀지를 모르는 모양이네. 이제 따라가 보자. 아이고. 어쩐지 다 돌아다니네.
온천지 다 돌아다니네. 자식 저기서 또 <laughs> 그것도 그늘이라고 거기서 쭉 한번 열심히 뛰었더니 힘싸. 핵핵핵핵.